대체 한국이라는 나라는 왜 이렇게까지 하는 거죠? 처음에 한국에 왔을 때만 해도 그냥 비슷한 아시아 나라겠지 싶었거든요. 근데 며칠 지나니까 완전히 다른 세상이었어요. 제가 일본에서 여길 온 지 벌써 한 달이 넘었는데 정말 매일매일이 놀라움의 연속이에요. 이건 단순히 문화가 다른 게 아니라 정서 자체가 따뜻하다는 걸 느꼈습니다. 사람 사는 게 정말 달라요. 일본에서 살면서도 나름 편안하다고 생각했는데 한국에서의 일상은 아예 다른 차원의 배려와 따뜻함이 있어요. 오늘은 제가 한국에서 직접 감동받은 아홉 가지 이야기를 여러분께 들려드리려고 해요. 정말 찐 경험만 모았거든요. 하나하나가 제 마음을 울린 순간들이에요. 영상 끝에 여러분도 제일 감동적인 순간이 뭔지 꼭 알려주세요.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들어보실까요? 제가 한국에 온 지 일주일 정도 됐을 때 정말 놀라운 일이 있었거든요.
영상을 시청하신 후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주세요. 감사한 마음으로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제가 한국에 온 지 일주일 정도 됐을 때였는데 홍대 근처를 걸어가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길바닥에 지갑이 하나 떨어져 있는 거예요. 일본에서도 가끔 이런 일이 있긴 하지만 보통은 금방 누군가가 주워서 경찰서에 가져다 주거나 하잖아요. 그런데 한국에서는 정말 신기한 광경을 봤습니다. 그 지갑이 그냥 그 자리에 그대로 있는 거예요. 처음엔 이상하다고 생각했어요. 왜 아무도 안 가져가지? 혹시 함정인가? 이런 생각까지 했거든요. 그런데 지켜보니까 사람들이 그냥 지나가면서도 건드리지 않는 거예요. 마치 그게 당연한 일인 것처럼요. 한 시간 정도 지나서 다시 그 길을 지나갔는데 여전히 그 지갑이 그 자리에 있었어요. 그때 한 할머니가 지나가시더니 지갑을 주워서 근처 파출소로 가져가시는 걸 봤습니다. 그 순간 정말 감동했어요. 일본도 정직한 나라라고 하잖아요. 맞아요. 근데 한국은 뭔가 달랐어요. 일본은 규칙을 지키는 정직함이라면 한국은 사람에 대한 배려에서 나오는 정직함이랄까요? 그냥 남의 물건은 건드리지 않는 게 당연하다는 분위기였어요. 나중에 한국 친구한테 이 얘기를 했더니 그 친구가 웃으면서 그러더라고요. 그게 뭐가 신기해? 남의 거잖아. 너무 당연하게 말하는 거예요. 그때 깨달았어요. 이게 바로 한국 사람들의 기본 정서구나. 그 이후로 저도 길에서 떨어진 물건들을 자주 보게 됐는데 정말 신기하게도 대부분이 그 자리에 그대로 있거나 누군가가 잘 보이는 곳에 올려놓은 경우가 많았어요.
이런 작은 배려들이 모여서 사회 전체가 따뜻해지는 것 같아요. 두 번째로 정말 놀랐던 건 밤늦은 시간의 안전함이었어요. 일본도 안전한 나라라고 하잖아요. 맞습니다. 도쿄에서 살 때도 밤에 혼자 다니는 게 무섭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한국은 체감상 더 편안했어요. 특히 여성들이 밤늦게 혼자 다니는 모습을 보고 정말 놀랐습니다. 늦은 밤에도 젊은 여성들이 혼자서 지하철을 타고 집에 가는 거예요. 처음엔 위험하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며칠 지켜보니까 그게 너무 자연스러운 일상이더라고요. 어느 날 밤 열두 시쯤 편의점에 갔는데 스무 살 정도 되어 보이는 여학생이 혼자 와서 야식을 사가는 걸 봤어요. 점원 아저씨가 조심히 들어가세요라고 말하는데 그 톤이 정말 따뜻했어요. 마치 자기 딸한테 하는 말투 같았거든요. 일본에서는 아무래도 밤늦은 시간에는 조금 더 조심스럽게 다녔어요. 물론 큰 위험은 없지만 그래도 혼자 다니는 건 피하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한국에서는 그런 긴장감이 훨씬 적었어요. 지하철 마지막 차를 타고 집에 갈 때도 그랬어요. 일본에서는 마지막 차 시간대에는 취한 사람들이 많아서 좀 불편할 때가 있었는데 한국 지하철은 늦은 시간에도 분위기가 차분했어요. 사람들이 서로 배려하는 게 느껴졌거든요. 한 번은 새벽 두 시쯤에 혼자 택시를 탔는데 기사님이 늦었는데 혼자 다니면 위험하니까 조심하세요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런데 그 말투가 진짜 걱정하는 마음에서 나온 거였어요. 단순한 인사가 아니라 정말 안전을 바라는 마음이 느껴졌어요. 이런 작은 관심들이 모여서 사회 전체가 안전해지는 것 같아요. 서로가 서로를 지켜주는 분위기. 이게 바로 한국의 매력이 아닐까 싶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는 화장실에 관한 건데 정말 생활 속 배려의 진수를 보여주는 것 같아요. 일본도 화장실 문화가 잘 되어 있다고 하잖아요. 맞습니다. 근데 한국은 접근성이 정말 좋더라고요. 어디를 가든지 공공화장실을 쉽게 찾을 수 있어요. 지하철역은 물론이고 공원에도 있고 심지어 길거리 곳곳에도 있더라고요. 처음엔 이게 당연한 줄 알았는데 생각해보니까 정말 대단한 일이에요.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시설이었어요. 대부분의 화장실에 비누가 있고 휴지도 충분히 준비되어 있어요. 일본에서는 가끔 비누가 없는 화장실도 있었는데 한국에서는 정말 드물더라고요. 심지어 핸드크림까지 비치된 곳도 있었어요. 한 번은 한강공원에서 화장실을 이용했는데 정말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더라고요. 청소하시는 분이 계속 들어오셔서 점검하시는 걸 봤어요. 그분이 불편한 거 없으시죠? 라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공공시설인데도 이렇게 신경 써주시는 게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지하철역 화장실도 마찬가지였어요. 러시아워 시간에도 깨끗하게 유지되고 있었거든요. 휴지통도 자주 비우고 바닥도 항상 깨끗했어요. 이런 걸 보면서 시민들의 의식 수준도 높다는 걸 느꼈어요. 특히 감동적이었던 건 장애인 화장실이었어요. 단순히 있기만 한 게 아니라 정말 사용하기 편하게 만들어져 있더라고요. 손잡이부터 시작해서 세면대 높이까지 모든 게 세심하게 배려되어 있었어요. 이런 작은 배려들이 모여서 누구나 편안하게 생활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것 같아요. 화장실 하나에도 이렇게 많은 신경을 쓰는 사회, 정말 살기 좋은 곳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번째는 지하철의 세심한 배려에 대한 이야기예요. 일본 지하철도 좋지만 한국 지하철에는 정말 특별한 게 있더라고요. 바로 양냉방칸과 여성 전용 칸이에요. 처음에 양냉방칸을 봤을 때 정말 신기했어요. 에어컨을 약하게 틀어주는 칸이 따로 있다는 게 놀라웠거든요. 일본에서는 이런 걸 본 적이 없었어요. 여름철에 에어컨 때문에 추워하는 사람들을 위한 배려였던 거죠. 실제로 이용해보니까 정말 좋더라고요. 여름에 밖에서 더워서 지하철에 탔는데 에어컨이 너무 세면 감기 걸리기 쉽잖아요. 그런데 양냉방칸에서는 딱 적당한 온도를 유지해주니까 정말 편안했어요. 여성 전용 칸도 마찬가지였어요. 출퇴근 시간에 지하철이 붐빌 때 여성들이 좀 더 편안하게 탈 수 있도록 배려한 거잖아요. 일본에도 있긴 하지만 한국이 훨씬 체계적으로 운영되고 있더라고요. 한 번은 러시아워 시간에 지하철을 탔는데 여성 전용 칸 앞에서 남성분들이 자연스럽게 다른 칸으로 이동하는 걸 봤어요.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스스로 배려하는 모습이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지하철 안내방송도 세심했어요. 양냉방칸을 이용하시는 승객 여러분께서는 옷차림에 유의해주세요라고 안내해주더라고요. 이런 작은 안내 하나하나가 승객들을 배려하는 마음에서 나온 거라는 걸 느꼈어요. 임산부 배려석도 정말 잘 지켜지고 있었어요. 빈자리가 있어도 일반 승객들이 앉지 않고 정말 필요한 분들이 오면 자연스럽게 자리를 양보하는 문화가 자리 잡혀 있더라고요. 이런 세심한 배려들이 모여서 모든 사람이 편안하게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것 같아요. 정말 따뜻한 사회라는 걸 느꼈습니다.
다섯 번째는 정말 놀라운 버스 시스템에 대한 이야기예요. 일본에서 버스는 솔직히 좀 불편했거든요. 언제 올지 모르겠고 정보도 정확하지 않을 때가 많았어요. 그런데 한국 버스는 완전히 다른 세상이었어요. 처음 버스 정류장에 갔을 때 정말 놀랐어요. 전광판에 실시간으로 버스 도착 정보가 떠 있는 거예요. 몇 번 버스가 몇 분 후에 도착한다는 게 정확하게 나와 있었거든요. 처음엔 이게 정말 맞나 싶어서 확인해 봤는데 정말 정확하더라고요. 오백이 번 버스 이 분 후 도착, 다음 버스 칠 분 후 도착. 이런 식으로 나와 있으니까 기다리는 시간도 지루하지 않았어요. 일본에서는 언제 올지 몰라서 계속 초조하게 기다렸는데 한국에서는 여유롭게 기다릴 수 있었어요. 스마트폰 앱도 정말 잘 되어 있더라고요. 지금 타려는 버스가 어디쯤 와 있는지 지도로 볼 수 있어요. 심지어 버스 안이 얼마나 붐비는지까지 알 수 있더라고요. 이런 정보가 있으니까 다음 버스를 기다릴지 말지 결정할 수 있어서 정말 편리했어요. 한 번은 비 오는 날에 버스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정류장 지붕이 없는 곳이었어요. 그런데 버스가 정확히 몇 분 후에 온다는 걸 알고 있으니까 미리 준비할 수 있었어요. 일본에서는 이런 상황에서 정말 답답했거든요. 버스 기사님들도 정말 친절하셨어요. 외국인인 걸 알고 천천히 설명해 주시고 어디서 내려야 하는지도 알려주시더라고요. 한 번은 길을 잘못 탔는데 기사님이 다음 정류장에서 내려서 반대편 버스 타세요라고 자세히 안내해 주셨어요. 정말 버스가 신뢰할 수 있는 교통수단이라는 걸 느꼈어요. 일본에서는 버스보다는 지하철이나 기차를 주로 이용했는데 한국에서는 버스가 이렇게 편리할 줄 몰랐거든요. 이런 시스템이 있으니까 시민들의 생활이 훨씬 편해지는 것 같아요. 여섯 번째는 정말 감동적인 어린이 보호에 대한 이야기예요. 일본에서도 어린이 안전에 신경을 많이 쓰지만 한국의 어린이 보호구역은 정말 철저하더라고요. 특히 학교 앞 풍경을 보고 정말 놀랐어요. 어린이 보호구역에 들어가면 완전히 다른 세상이에요. 속도 제한이 시속 삼십 킬로미터로 되어 있고 길바닥에 노란 발자국이 그려져 있어요. 처음 봤을 때 정말 귀엽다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 아이들이 안전하게 걸을 수 있는 통로를 표시한 거더라고요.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운전자들의 태도였어요. 학교 앞에서는 정말 조심스럽게 운전하시더라고요. 아이들이 나타나면 무조건 멈춰서 기다려주세요. 경적도 울리지 않고 정말 참을성 있게 기다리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 한 번은 초등학교 하교 시간에 그 앞을 지나가게 됐는데 정말 감동적인 광경을 봤어요. 아이들이 횡단보도를 건널 때 모든 차들이 완전히 멈춰서 기다리는 거예요.
아이들이 다 건널 때까지 한 대도 움직이지 않았어요. 교통안전 도우미 할머니들도 정말 열심히 하시더라고요. 비 오는 날에도 더운 여름날에도 아이들 안전을 위해 서 계시는 모습을 보면서 정말 고마웠어요. 그분들 덕분에 아이들이 안전하게 등하교할 수 있는 거잖아요. 신호등도 특별하더라고요. 일반 신호등보다 시간이 길고 음성 안내도 더 크게 나와요. 어린이들이 안전하게 건널 수 있도록 잠시만 기다려주세요라는 안내 방송도 나오더라고요. 이런 모든 것들이 모여서 아이들이 최우선이라는 문화를 만드는 것 같아요. 어른들이 불편하더라도 아이들 안전이 먼저라는 인식이 사회 전체에 자리 잡혀 있는 거죠. 정말 아름다운 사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곱 번째는 대중교통의 배려석 문화에 대한 이야기예요. 일본에서도 우선석이 있긴 하지만 한국의 배려석 문화는 정말 다른 차원이었어요. 진짜로 배려받는 자리라는 걸 느꼈거든요. 처음에 지하철을 탔을 때 정말 신기했어요. 배려석이 비어 있는데도 젊은 사람들이 앉지 않는 거예요. 러시아워 시간에 사람들이 많이 서 있는데도 그 자리만은 비워두더라고요. 일본에서는 가끔 젊은 사람들이 앉아있는 경우도 있었는데 한국에서는 정말 철저하게 지켜지고 있었어요. 한 번은 임산부인 것 같은 분이 지하철에 타셨는데 배려석에 앉아있던 할아버지가 바로 일어나서 자리를 양보하시더라고요. 그런데 그 할아버지도 연세가 많으셨거든요. 그런데도 임산부분을 먼저 배려하시는 모습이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노약자석도 마찬가지였어요. 연세 드신 분이 타시면 자연스럽게 자리를 비워드리고 몸이 불편해 보이는 분이 오시면 먼저 다가가서 자리를 안내해드리더라고요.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스스로 그렇게 하는 거예요. 특히 인상적이었던 건 젊은 사람들의 태도였어요. 배려석 근처에 서 있을 때도 항상 주변을 살피면서 혹시 도움이 필요한 분이 계시는지 확인하더라고요. 이런 세심한 배려가 정말 자연스럽게 몸에 배어 있는 것 같았어요. 한 번은 제가 몸이 아파서 배려석에 앉아 있었는데 중학생 정도 되어 보이는 학생이 괜찮으세요? 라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리고 물 필요하시면 말씀하세요 라고 하는 거예요. 어린 나이에도 이렇게 배려하는 마음이 있다는 게 정말 놀라웠어요. 이런 문화가 있으니까 정말 필요한 분들이 편안하게 배려석을 이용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단순히 자리가 있다는 게 아니라 진짜로 배려받는 공간이라는 걸 느꼈습니다.
여덟 번째는 정말 놀라운 주거 환경에 대한 이야기예요. 일본에서는 아파트 단지라고 하면 그냥 집들이 모여있는 곳이라고 생각했는데 한국의 아파트 단지는 완전히 다른 개념이더라고요. 처음에 친구 집에 놀러 갔을 때 정말 놀랐어요. 아파트 단지 안에 피트니스 센터가 있는 거예요. 그냥 간단한 운동기구가 아니라 정말 제대로 된 헬스장이었어요. 러닝머신부터 시작해서 웨이트 기구까지 다 갖춰져 있더라고요. 도서관도 있었어요. 조용하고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고 책도 정말 많이 구비되어 있더라고요. 아이들 공부방도 따로 있고 성인들을 위한 독서실도 있었어요. 집에서 몇 분만 걸으면 이런 시설을 이용할 수 있다는 게 정말 부러웠어요. 작은 공원도 곳곳에 있었어요. 그냥 잔디밭이 아니라 정말 예쁘게 조성된 공원이었거든요. 벤치도 있고 산책로도 있고 아이들이 놀 수 있는 놀이터도 있었어요. 저녁에 산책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정말 여유로운 생활이구나 싶었어요. 커뮤니티 센터도 있더라고요. 주민들이 모여서 각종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공간이었어요. 요가 수업도 하고 요리 교실도 하고 어르신들을 위한 프로그램도 있었어요. 이런 걸 보면서 단순히 잠만 자는 곳이 아니라 정말 삶의 공간이라는 걸 느꼈어요. 관리사무소도 정말 친절하더라고요. 뭔가 문제가 있으면 바로 해결해 주시고 택배나 우편물도 꼼꼼하게 관리해 주시더라고요. 한 번은 친구가 없을 때 제가 대신 택배를 받으려고 했는데 관리사무소에서 정말 친절하게 도와주셨어요. 이런 시설들이 있으니까 굳이 멀리 나가지 않아도 생활하는데 필요한 모든 걸 해결할 수 있더라고요. 주거 공간에 삶의 질이 들어간다는 개념, 정말 인상 깊었습니다. 마지막 아홉 번째는 정말 특별한 한국어의 매력에 대한 이야기예요. 특히 우리라는 단어가 주는 따뜻함을 느꼈거든요. 일본어에도 비슷한 표현이 있지만 한국어의 우리는 뭔가 더 포근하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처음 한국 친구들과 대화할 때 정말 신기했어요. 우리 엄마, 우리 집, 우리 동네 이런 식으로 말하는 거예요. 일본어로는 제 엄마, 제 집이라고 하는데 한국어는 우리라고 하니까 뭔가 같이 소속된 느낌이 들더라고요. 회사에서도 우리 회사, 우리 팀이라고 하더라고요. 일본에서는 좀 더 거리감 있게 표현하는 경우가 많은데 한국에서는 정말 한 가족처럼 느끼게 하는 표현들이 많았어요. 이런 작은 언어 습관이 공동체 의식을 만드는 것 같아요. 친구들과 밥을 먹을 때도 우리 같이 먹자, 우리 다음에 또 만나자 이런 식으로 말하니까 정말 따뜻하게 느껴졌어요. 단순히 문법적인 표현이 아니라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공동체적 정서가 언어에 녹아있는 것 같았어요. 나이 차이가 있어도 우리라는 표현을 쓰더라고요.
연세 드신 분이 젊은 사람한테 우리 조심해서 가자라고 하시는 걸 들었는데 정말 할머니가 손자한테 하는 말 같아서 감동했어요. 동네 상점에서도 우리 동네 사람이네라고 하면서 반갑게 인사해 주시더라고요. 처음 보는 사람인데도 같은 동네에 산다는 이유만으로 우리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이런 걸 보면서 정말 포용력이 큰 사회라는 걸 느꼈어요. 이런 언어 습관이 사회 전체의 분위기를 만드는 것 같아요. 나와 남이 구분되는 게 아니라 모두가 하나의 큰 가족이라는 느낌을 주는 거죠. 한국어를 배우면서 가장 따뜻하게 느꼈던 부분이 바로 이거였어요. 이렇게 아홉 가지 이야기를 들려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저는 한국에 살면서 매일매일이 이런 작은 감동들로 가득했어요. 처음에는 그냥 문화 차이라고 생각했는데 지금은 이게 한국 사람들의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따뜻함이라는 걸 알게 됐어요. 여러분은 이 중에서 어떤 이야기가 가장 인상적이었나요? 혹시 여러분도 한국에서 비슷한 경험을 하신 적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꼭 들려주세요. 다음 편에서 여러분의 사연을 소개해드릴지도 모르거든요. 한국에서의 생활이 계속 이어질 텐데 앞으로도 이런 따뜻한 순간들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어요. 좋아요와 구독으로 이런 따뜻한 이야기들을 계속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